최근 불후의 명곡 방송 이후 임영웅이 제이티비씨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으로부터 출연 제안을 받았습니다. 아는 형님 제작진은 이전에 영탁과 이찬원을 초대했지만 이번에는 임영웅에게 더 높은 출연료를 제안하며 특별히 초청했습니다. 왜 임영웅이 영탁과 이찬원보다 두 배나 많은 출연료를 받게 되었을까요? 임영웅은 최근 탑 육을 떠나 독자적인 예능 활동을 이어가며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 십일 일 공개된 임영웅의 오에스티는 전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방송국에서도 임영웅을 초청하여 시청률을 높이고자 하는 의지가 강합니다. 임영웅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이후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도 연이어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 지난 이 일 방송된 아는 형님 삼백 회에서는 영탁과 이찬원이 스페셜 캐릭터로 출연했지만 임영웅은 일정 문제로 함께 출연하지 못했습니다. 이에 대해 팬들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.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에게 지급되는 출연료는 다른 탑 육 멤버들과 확연히 다르다고 합니다. 제작진은 임영웅이 더 많은 분량으로 출연하면서 한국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를 섭외하기 위해 큰 비용을 들였다고 설명했습니다. 임영웅이 두 배나 많은 출연료를 받는 이유는 그의 막강한 영향력과 높은 시청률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. 한편 임영웅은 최근 오에스티 사랑은 도망가를 부르며 또 한 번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 공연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. 임영웅은 영탁과 이찬원이 합류한 직후 녹화를 마쳤으며 그의 출연 에피소드는 십이월 초 방송될 예정입니다. 임영웅이 출연하는 아는 형님 에피소드를 놓치지 않으려면 팬들은 아는 형님 소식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. 오늘 뉴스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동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